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과주치의 Dr.송입니다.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 여기가 미친 듯 간지러운 적 있지 않으신가요? 몇몇 환자분들은 눈물샘이 가렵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세요. 하지만 여기는 눈물샘이 아니랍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부위는 무엇이고 왜 이렇게 가려울 때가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해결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이 부위는 눈물샘으로 흔히들 잘못 알고 계시는데요. 눈물샘은 여기 피부 아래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럼 눈 안쪽에 이 빨갛고 가끔은 튀어나와 보이기까지 하는 이 부위는 뭘까요? 이 부위는 세 번째 눈꺼풀이라고도 불리는 순막이 퇴화되어 흔적으로 남은 조직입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순막이 남아있는 동물은 고양이에요. 평소에는 잘 볼 수 없지만 이렇게 만져주면 눈을 쓱 덮는 이것이 바로 순막이랍니다. 순막은 마치 눈을 감은 것처럼 눈을 보호하면서 어느 정도 앞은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꼭 물안경처럼요. 그래서 북극곰이나 물개와 같은 동물에 존재하고요. 모래바람이 많이 부는 사막에 사는 낙타도 눈을 보호하기 위해 이 순막이 아직 남아있답니다. 어쨌든 사람은 이 순막이 점점 퇴화되어 지금처럼 이렇게 작고 빨갛게 흔적으로만 남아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눈물 언덕이라는 부위로 땀샘이랑 피지샘이 모여있는 구조예요. 가끔 이 부위가 노랗게 뭔가 생기는 분들 계시죠? 피지가 뭉친 것일 수 있어요. 크기가 크면 째는 경우도 있답니다. 어떤 분들은 솜털 같은 게 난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종의 피부 조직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작은 구멍이 보이실 거예요. 이 구멍 때문에 여기가 눈물샘이다, 여기서 눈물이 나온다 고 오해하시죠. 여기는 눈물구멍은 맞는데 눈물이 나가는 통로예요. 눈물샘에서 형성된 눈물이 눈을 적시고 이 구멍을 통해서 코로 빠져나갑니다. 작지만 구조가 생각보다 복잡하죠.
아우, 알겠어. 그래서 왜 간지러운 거야?
여기가 유독 간지러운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게요. 첫째로 이물질입니다. 눈에 작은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굉장히 불편하고 가렵죠? 눈 안쪽 이 부위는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표면에 이물질들이 돌아다니다가 여기에 모이게 됩니다. 또 눈물에 잘 씻겨 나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유난히 이 부위가 불편하고 간지러울 수 있는 것이죠. 빠진 속눈썹이 가장 흔한 이물질이기 때문에 갑자기 뭔가 찌르듯 간지러움이 시작됐다면 거울을 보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 외에 눈 주변의 화장품 가루나 꽃가루도 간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알러지 반응입니다. 첫 번째 이유와 이어지는데요. 알러지 반응이란 어떤 외부 물질에 우리 몸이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이에요. 어떤 물질은 꽃가루나 집먼지, 화장품, 음식 등 모든 것이 될 수 있고요. 과도한 반응이라 함은 가려움, 눈물, 충혈, 붓기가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렸듯 이 부분은 분비 조직이 모여있는 구조물입니다. 따라서 알러지 반응에 아주 쉽게 반응하고 여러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 때문에 이 부위가 특히 간지러울 수 있죠.
세 번째는 눈물길 질환입니다. 여기 이 작은 구멍이 눈물이 나가는 통로라고 말씀드렸죠. 일종의 하수구로 막힌다든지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다가 세균 감염이 될 수도 있고요. 눈 안쪽 부위가 이물감이나 가려움으로 시작해서 염증이 심해지면 점점 붓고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우라면 병원에 빨리 가봐야겠죠?
간지러운 거나 빨리 없애봐.
우선 무턱대고 지저분한 손으로 눈을 비비지 말고 손을 깨끗이 씻고 속눈썹과 같이 눈에 보이는 이물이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생각보다 속눈썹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외엔 아주 미세한 이물들이 남아서 눈을 자극하거나 알러지 반응을 유발했을 가능성이 크므로 이물질들이 씻겨 나갈 수 있도록 인공눈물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여기서 팁은 차가운 인공눈물을 점안하면 가려움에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냉장고에 인공눈물을 몇 개 보관해 놓습니다. 아, 그래도 너무 간지럽다 하시는 분들은 냉찜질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우리 왜 모기 물려서 간지러울 때 얼음 올려놓으면 좀 덜 간지럽잖아요. 알러지 반응이 혈관이 확장되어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차가운 찜질로 혈관을 수축시켜주면 좀 도움이 되겠죠? 이런 증상이 너무 자주 생기시는 분들은 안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이 가려운 증상으로 약국에 가면 흔히 알러지 결막염 안약을 주실 거예요. 보통 가려움을 완화시켜주는 항히스타민제와 늘어난 혈관을 수축시키는 혈관 수축제가 포함되어 있는 안약입니다. 단기간 사용하기에는 효과가 좋은 편이나 장기 사용 시 오히려 충혈이 심해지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해요. 혹시 본인이 매년 봄 또는 가을마다 알러지 결막염이 있거나 일 년 내내 증상으로 괴롭다면 안과에서 알러지 안약이나 먹는 약을 처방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는 세포를 안정시키는 성분이 들어있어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알러지 결막염의 치료에 대해서는 다음에 영상으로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눈 안쪽 가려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눈 안쪽 통증이나 붓기가 심하거나 고름이 나오는 증상이라면 눈물길의 감염이 의심되기 때문에 빨리 병원에 가보도록 합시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으로 쉽고 편하게 매주 안과 전문의를 만나보세요.